문화체육관광부에선 문화도시를 선정해 약 200억 원의 지원금을 주고 있습니다. 진주시는 이 법정 문화도시에 지정되기 위해 지난 몇 년 동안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는데요. 그런데 최근 이 노력들이 물거품이 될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부산일보 김현우 기자 연결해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김 기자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진주시가 법정 문화도시에 지정되기 위해 꽤 오랜 시간 공을 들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동안 어떤 활동을 해왔는지 소개해 주시죠.
네, 진주시는 조화와 균형 있는 적정 문화도시 진주라는 비전으로 이 문화도시 조성 계획을 세웠습니다. 처음 문화도시 지정에 도전한 건 지난 2019년인데요. 올해까지 약 4년 동안 30억 원 정도를 투입했습니다. 처음에는 다소 고전했지만 시민 데이터 플랫폼과 진주 문화상인, 청동다방 등 이 6가지 사업을 발굴해 진행하면서 안팎으로 좋은 평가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9월 문체부가 전국에서 8개 예비 문화도시를 뽑았는데 진주시는 당시 경남 지역에서 유일하게 지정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했던 문화도시 지정 노력이 물거품이 됐다고 하던데 이건 무슨 뜻입니까?
네, 문체부는 지난달 14일 이 예비 문화도시 지정 지자체들을 긴급 소집했는데요. 이날 회의에서 문체부는 예산과 일정 등을 이유로 제5차 문화도시 지정평가를 잠정 중단한다는 뜻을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잠정 중단의 가장 큰 이유는 예산이었는데요. 법정 문화도시 지정 관련 예산으로 국비가 90억 원 정도 필요한데 이 기재부와 상의하는 과정에서 예산이 반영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 정부에서 법정 문화도시와 별개로 이 대한민국 문화도시 지정 사업이 따로 추진되는데 이 두 사업의 성격이 비슷하다는 점도 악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아, 그렇게 된 거군요. 계속 진행돼 왔던 사업인데 힘들게 준비했던 지자체들 입장에선 좀 황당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할 것 같습니다. 예비 문화도시로 선정된 지역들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현재 예비 문화도시에 지정된 곳이 진주시를 비롯해 서울 성동구와 부산 수영구, 경주시 등 8곳인데요. 다들 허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비 문화도시 선정 기간까지 포함하면 이 길게는 5년, 짧게는 3년 정도 행정력을 집중해 왔는데 아무런 대책도 없이 이 일방적인 중단 통보를 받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일부 도시들은 이번에 정부가 추진하는 대한민국 문화도시 공모에 예비 문화도시들에 대한 인센티브를 줘야 한다고 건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장담하기 어려운 실정으로 정부 방침을 마냥 기다릴 수밖에 없는 처지입니다.
네, 김 기자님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문화도시 선정을 위해 여러 활동을 해왔던 예비 문화도시들에겐 그야말로 날벼락 같은 소식인데요. 다른 공모에 있어 문체부 차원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서부경남 지피지기였습니다.